안녕하세요. 어, 양주시 어, 회천동에 회천중앙역이 예정이 돼 있죠. 회천중앙역 대광로제비앙 아파트예요. 선착순 분양합니다. 양주 회천 택지개발지구 내 에이 십이 블럭에 들어갑니다. 분양가 상한제 적용을 받아서 합리적 분양가에 어, 아파트를 어, 분양받을 수 있어요. 전세대 팔십사 타입이에요. 삼십사 평형이고요. 처음 만나는 어, 파이브 베이 평면 설계로 발코니 확장을 극대, 극대화했어요. 침실 네 개와 거실이 나란히 배치되는 구조입니다. 어, 확장해서 사십 평까지 쓸 수가 있어서 좀 보기 드문 설계라고 생각이 듭니다. 좋은 호실을 원하시면 서두르셔야겠죠. 당첨자 계약 후 미계약 세대 선착순 분양하는 겁니다. 청약통장 필요 없고요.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계약 가능하니 관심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입주는 이천이십육 년 구월이고요. 일 호선 회천중앙역이 예정돼 있고요. 또 지티엑스, 어, C 노선도 착공을 했죠. 경기도 양주시 회정동 팔백오십팔, 대지 면적은 만 구백구십오 평이가 되고요. 지하 삼 층에서 지상 이십구 층 총 육백이십일 세대입니다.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